GPS가 연결되었습니다.
2018년 6월 28일 매입 포스팅입니다.
여기는 12개 대학이 있는 1등 교육도시 경산시입니다.
스포티지 R 2012년 TLX 최고급형이고요. 통풍 시트를 추가로 장착한 차량입니다. 사실 지금 프리미엄인지 최고급형인지 아직 조금 더 꼼꼼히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일단 뭐 불확실하니까 낮은 등급으로 얘기 드립니다. 지금 어제 저녁에 사고 바로 퇴근하는 바람에 포스팅을 못했고 오늘 아침 출근하자마자 지금 매일 포스팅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시운전을 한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주유소에 기름이 불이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10,000원 정도 주유를 하니까 지금 121km 주행 가능으로 나오네요. 어제는 또 저녁에 매입할 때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어제는 잘 못 느꼈는데요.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70km 구간입니다.
핸들을 꺾고 주행할 때 하체에 노면 소음이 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 소리라고만 생각했는데 lower arm이나 웜 기어나 이런 쪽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카센터로 이동 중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예, 세차는 안하고 팔아도 정비는 안하고 안 파는 하나카즈니까 염려 마시고요. 완벽하게 정비된 상태 이후에 상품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 카센터에 도착해서 외관하고 추가로 포스팅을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77,837km고요. 예, 아트란 사진앱이 8인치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모델이고요. 시트 상태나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 보험 기록은 30만원 정도 견적이 한 건이 있더라고요. 예, 뭐 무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문짝, 도어, 나사 풀린 흔적이 없습니다. 성능상 완전 무사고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면 썬팅도 다 되어 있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썬팅 해놓은 상태고요. 예, 지금 엔진 미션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 엔진 내부도 조용합니다. 하체에 뚝뚝 하는 소리, 아마 low arm이나 웜 기어로 제 경험상으로 증상인 것 같은데 아니면 tie rod end일 수도 있고요. 그거는 좀 더 전문 기술자가 전문가가 보고 나서 진단받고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중에 정비 후에 정비 사진 당연히 올려드리고요. 철저하게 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1차 매입 영상 마칩니다.